순복음 기쁨교회 유월 셋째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본문 말씀을 기름 부어 주옵시고 활짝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임하시고 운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합니다. 전파를 통해서 방해하는 모든 악한 세력들 나사렛 예수의 피로 소멸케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설교를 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팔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라. 모세가 가로되 그리함은 불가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야훼께 희생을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의 미워하는 바이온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희생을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야훼께 희생을 드리되 우리에게 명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선포하는 대로 믿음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회개의 문이 열렸습니다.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말씀의 문이 열렸습니다. 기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찬송의 문이 열렸습니다. 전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선교의 문이 열렸습니다. 소망의 문이 열렸습니다. 기쁨의 문이 열렸습니다. 감사의 문이 열렸습니다. 사랑의 문이 열렸습니다. 내 영안의 눈과 귀가 활짝 열렸습니다. 묶였던 거 풀렸습니다. 성령 충만 받았습니다. 응답받았습니다. 내 영혼이 소생되었습니다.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었습니다. 내 영이 이십사 시간 기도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팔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으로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에 선포될 때 성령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대로 우리의 삶과 예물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예배의 자유에 대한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예배의 자유를 요구하며 이스라엘 백성이 단지 정치적 해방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관계 회복을 위한 예배자의 부르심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방법대로 예배드림을 강조합니다. 어떤 이들은 주일에 교회 출석하는 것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예배에 관하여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예배는 언제 드려야 합니까? 안식일, 곧 주일에 드려야 합니다. 둘째, 예배는 어디에서 드려야 합니까? 우리 하나님 야훼 앞 곧 야훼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성전에 찾아 나와 드려야 합니다. 셋째, 예배는 무엇을 드리는 것입니까? 남녀노소와 우양 곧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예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배는 주일에 교회에 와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온전한 예배를 드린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 하나님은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시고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두 사람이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똑같이 예배 드리더라도 그의 삶과 그의 예물이 열납되는 사람이 있고 열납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물질을 어떻게 드려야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가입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이십칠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야훼께 희생을 드리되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하려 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훼께 희생을 드리되, 즉 야훼께 우리의 삶과 우리의 물질을 드리되 반드시 그 명하신 대로 드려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우리의 물질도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물질에 대해 어떻게 명령하고 계실까요? 먼저 우리의 삶입니다. 성경에서 악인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잠언 십오 장 팔 절 상반절 말씀에 악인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셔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좋은 예가 가인입니다. 창세기 사 장 오 절에서 하나님은 가인과 그 제물, 곧 가인의 삶과 그의 제물을 모두 받지 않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과연 그의 삶은 어떠했을까요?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찌 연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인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 아벨의 행위는 의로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삶을 열납하지 않으셨던 것은 그의 삶이 악하였기 때문이며, 반면에 아벨의 삶을 열납하셨던 것은 그의 삶이 의로웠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몸, 삶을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이 거룩한 산 제사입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요, 진리로 우리가 거룩하여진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는 것은 우리의 몸, 삶을 드리되 내 뜻대로 드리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그 뜻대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켜 그 삶으로 하나님께 제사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다음으로 예물입니다. 성경은 야훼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열납되도록 흠없는 것으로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십팔 절 하반절 말씀부터입니다. 야훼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열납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무릇 흠 있는 것을 너희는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열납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흠없는 예물은 하나님께서 열납하시고 흠 있는 예물은 결코 열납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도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좋은 예가 됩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삶을 받으시고 가인의 삶을 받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아벨의 제물은 열납하시고 가인의 제물은 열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드린 예물에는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창세기 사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야훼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습니다. 첫 새끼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경에서 민수기 십팔 장 십이 절에 첫 소산이란 가장 귀한 것을 뜻합니다. 그에 비해 가인은 다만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드렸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가장 귀한 것으로 드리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는데 어떤 부분에서 인정받았다고 합니까? 이는 아벨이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 <clears throat> 즉 가장 귀한 곳으로 하나님께 제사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제물을 열납하시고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셨다는 것입니다. 반면 말라기 일 장 칠 절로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주의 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함을 인함이라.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느냐? 너를 간합하겠느냐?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사람이 세운 국왕도 받지 않을 더러운 떡, 눈먼 희생, 저는 것, 병든 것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야훼께 드려 하나님의 단을 더럽게 하고도 깨달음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며 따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양과 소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더러운 것, 눈먼 희생, 저는 것, 병든 것일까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색함으로 드리거나 억지로 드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십일조나 각종 헌물을 드릴 때 선교예물, 구제예물, 절기예물, 성전 건축예물 드릴 때 인색하게로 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며 억지로 드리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더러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드릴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 열납되도록 자원하는 마음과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과 즐거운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의 몸, 삶을 어떻게 드렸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몸을 쳐서 복종시켜 그 삶으로 제사 드렸습니까? 혹은 일주일 동안 자기 뜻대로 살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만 행하다가 주일이 되면 습관적으로 몸만 교회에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예배를 열납하셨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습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셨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가장 귀한 것을 자원하며 기쁨으로 드렸습니까? 아니면 억지로 드리거나 인색함으로 드렸습니까? 가인과 그의 제물을 열납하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예물을 받지 않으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항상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자원하여 기쁨으로 드리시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습의 창입니다. 반복이 천재를 만듭니다. 예배는 주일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거하실 곳, 즉 성전에 나아가서 우리의 삶과 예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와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삶을 열납하지 않으셨던 것은 그의 삶이 악하였기 때문이며, 반면에 아벨의 삶을 열납하셨던 것은 그의 삶이 의로웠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대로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우리는 우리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십일조나 각종 선교 예물, 구제 예물, 건축 예물 등을 드릴 때 인색함으로 드리거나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며 억지로 드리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더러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제물을 열납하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의 상과 예물도 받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드린 예물을 돌아보고 예배를 돌아보고 항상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예배드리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배드릴 때는 말씀과 성령으로 어, 예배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여 증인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것이, 복음 증거하는 것이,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은 사단 마귀를 십자가로 승리하시고 박살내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심으로 아담에게 빼앗겼던 왕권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의 재앙과 저주를 담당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복, 믿음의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영접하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자녀되는 신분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신분과 권세로 담대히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증거하고 청, 나부터 천국을 누리고 말씀으로 다스리고 정복하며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모르는 자들에게 선물해주는 성령 충만한 증인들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온 인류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권세를 누리고 복음 전파하며 땅끝까지 성령 충만한 증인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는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셔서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낙한 영 나사렛 예수의 피로 소멸케 하시고 살 속에 피 속에 뼈 속에 낙한 세력 나사렛 예수의 피로 소멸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가 있으면 떠오르게 하시고 상처가 있으면 생각나게 하셔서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마음에 주님의 평강이 넘치며 그리스도의 말씀이 충만하며 예수의 마음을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눈동자처럼 모든 출입을 온전히 지키심을 감사합니다. 자녀들 최고의 믿음의 배우자 주시니 감사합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몸의 기관들이 정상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새 힘이 넘쳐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만의 영이 예수의 피로, 나사렛 예수의 피로 소멸하여 주시고 뇌세포가 정상화되어 지혜와 총명이 넘쳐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력, 비염, 청력이 정상화되게 하시고 지방간, 간경화가 정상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빨도 튼튼하게 하시고 방광과 전립선을 깨끗하게 치유하시니 감사합니다. 심장, 신장, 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이 정상케 하시고 갑상선 결절이 깨끗하게 치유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명과 불면증에서 자유케 하시고 혈전이 정상케 되며 예수의 피가 흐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각종 암은 나사렛 예수의 피로 소멸케 해주시고 아토피와 모든 피부병에서 깨끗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허리, 무릎 통증 사라지고 자유케 하시고 위화장이 튼튼해지며 체기를 치유하시니 감사합니다. 치매의 저주 나사렛 예수의 피로 소멸하여 주시고 관절 마디마디마다 치료하시니 감사합니다. 본초마다 성령 충만하며 독수리 날개치는 새 힘으로 사명 감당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물입니다. 십자가로 가난과 저주를 담당하시는 주님, 예물드린 손길에 복 내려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모두 쓸 것을 넘치도록 채우심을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에 아프리카 가나안교회와 진도 소망교회와 울릉소망기도원과 강주기쁨교회와 강주그리스도 힐링교회와 강주반석교회와 강주주영광교회와 강화임마누엘교회와 서울주사랑교회와 서울영광교회와 서울창동교회와 오산신학교와 예사랑교회와 방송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교회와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 위에, 온 세계에, 이 나라 이 민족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늘 영육간에 강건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